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남 울산 문수산에 걷기 운동하러 왔습니다. 숲속이라 공기가 상쾌합니다. 친구의 소개로 이곳에 왔습니다. 이런 산속에 식당이 있다고 하네요. 정말 식당이 있을까요? 아침 일찍 와서 주문을 하고 산속이라 조용합니다. 이런 곳에 과연 식당이 될까? 걷기 운동을 조금 하고 11시가 돼서 식당에 왔습니다. 아이고, 이곳에 경치가 좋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별 사람도 없는데 식당에 꽉 찼습니다. 도착하니까 반찬을 내오는데 반찬 가지수만 17가지가 됩니다. 아따, 산속의 식당 대단하지 않습니까? 요즘 같은 데는 구전 마케팅으로 입소문을 타고 오니까 이런 산속에도 식당이 성황입니다. 밥 먹고 소화할 겸 울산 호수공원이 아름답다 해서 선암 호수공원에 도착했습니다. 또 이곳에서는 주차하기도 좋고 와이파이도 좋고 둘레길 걷는 데만 2.9km랍니다. 비둘기들도 저희들을 반겨주고 이곳에는 화장실도 제가 다녀본 중에서 특A급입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울산에는 자취지 돈도 많고 해서 그러는지 화장실도 깨끗하고 무료WiFi 주차장도 충분합니다. 거꾸로 지붕이라는 곳이 있네요. 이곳은 지붕이 거꾸로고 창문도 거꾸로고 잠시 걷다가 이곳에 쉬어갑니다. 우리가 빨리 걸을 필요가 있습니까? 실실 놀기 삼아 운동 삼아 눈요기 하면서 둘레길을 한 바퀴 돌아봅니다. 걷다가 쉬고 운동하니 저희 마음도 편하고 속도 편안합니다. 운동 중에는 걷기 운동이 최고입니다. 아따, 저 나뭇가지에 새 한 마리 앉아있고 하얀 목련꽃도 피기 시작했습니다. 둘레길을 따라 계속 걷습니다. 보니까 매화꽃도 군데군데 많이 피가 있고 사람들도 산책 많이 나왔습니다. 건강할 때 많이 걷고 많이 운동해야 됩니다. 걷기 운동만큼 좋은 게 있겠습니까? 실실 걷다가 힘들면 쉬어가고 오늘이 제 생애 최고 젊은 날 아니겠습니까? 이 젊음을 마음껏 누리고 싶습니다. 둘레길 2.9km 안내문도 나오고 저기 보면 저희가 걸어왔던 뒷길이 보입니다. 사람의 걸음걸이는 정말 무섭습니다. 서서히 가는 곳에도 제가 지나간 뒷길은 저 멀리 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길과 같지 않겠습니까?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우리의 인생길, 모험의 길, 이제 여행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둘레길 따라 그러니 청거북이가 일광욕을 하고 있네요. 오늘 방문하신 모든 분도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